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뉴스가 인도와 파키스탄의 분쟁에서 전쟁 초기 단계 그런 분위기입니다. 생각보다 서로 분쟁이 심한데요. 여기서 조금 더 심해지면 전쟁이라고 이야기해도 될 정도로 분위기가 살벌한 분위기입니다. 세계사를 볼 때 인도와 파키스탄은 70년간의 앙숙입니다. 영국에서 지배를 받을 때 분리되면서 종교적으로 분리가 된 거예요. 제가 세계사를 공부해보면 가장 해결이 안 되는 게 종교더라고요. 종교가 끼면 이거는 죽기 살기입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화해가 안 될 것 같고 전면전으로 가기는 부담스럽죠. 그 이유는 둘 다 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제 정세를 보면 인도는 미국과 친하고 파키스탄은 중국과 친합니다. 지금 미사일 쏘고 전투기들은 서로 전면전으로 가는 분위기 아닙니까? 또 인도는 미국 무기가 많고 파키스탄은 중국 무기가 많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리전까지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이 생각을 하고, K방산이 뜨고 있는데 인도와 K방산이 매우 중요한 동맹입니다. 돈세영이 한화시스템 집중 투자하고 있죠. 한화시스템에 연관이 돼 있습니다. 새벽에 정리를 해야겠다 하고서 출근했습니다. 제가 일요일 날은 하루 쉬는데 전쟁의 위기에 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나와서 마음 정리를 하고 다음 주를 준비하겠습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전쟁 초기 단계입니다. 세계 지도를 보면서 세계사도 공부하면서 주식 투자하는 게 좋아요. 여기 중국이라는 나라가 있고 우리나라 여기 쪽에 있겠죠. 또 인도가 이렇게 중국과 붙어 있고 또 파키스탄이 있고요. 중간에 카슈미르라는 또 나라가 있더라고요. 카슈미르가 매우 또 핵심입니다. 제가 세계사 공부 1시간 하고 방송을 하는 겁니다. 다 이야기할 필요 없고, 인도와 파키스탄은 영국의 지배를 받다가 서로 분리를 했죠. 그리고 종교가 틀려요. 우리가 어떤 종교까지 알 필요 없고 종교가 틀리면 이거 해결이 안 됩니다. 카슈미르에서 분쟁이 생기면서 이번 사태까지 났는데 전면전까지 가기는 저는 매우 힘들다. 그 이유는 핵을 둘 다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전면전까지 가는 분위기였다가 또 미국이 중재를 해서 합의를 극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극적으로 했다고 하지만 매우 불안한 상태예요. 왜냐하면 종교 분쟁 이리 쏘고 저리 쏘고 보복과 보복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조금만 또 누가 건들면 또다시 분쟁이 전쟁까지 갈 분위기입니다. 몇 시간 만에 위태로워진 휴전.
인도는 파키스탄이 협정을 위반했다고 하고요. 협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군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다. 카슈미르에서는 아직도 폭발음이 휴전 뒤 몇 시간 만에 발생하고 있답니다. 파키스탄은 협정 위반을 부인하고 있고요. 아슬아슬한 휴전이죠. 카슈미르의 폭발음이 계속 들리고 있다. 근데 서로 핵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까지 가기는 서로 싫어하지만 자존심을 건드리고 종교관이 틀리지 않습니까? 언제든지 다시 분쟁이 시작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가들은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쟁 위기인데 우리는 또 여기서 돈을 벌어야 돼요. 투자가는 할 수 없습니다. 남의 아픔, 남의 기쁨, 그 속에서 돈을 버는 운명입니다. 우리는 항상 뭔가 사건이 터지고 전쟁이 나고 하면 돈과 이어야 돼요. 돈과 관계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부자가 됩니다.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쟁 위기 속에 악재는 인도에 투자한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차, 포스코 인도 공략을 매우 세게 하고 있었는데 이번 분쟁이 단기적인 악재가 분명할 것 같아요. 돈세영도 지금 최근에 LG전자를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는데 늦게 살까? 이번 전쟁 위기로 하락을 한다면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역발상이죠. 이런 분쟁 속에 수혜주는 있습니다. 수혜주는 어디냐? 최고는 한화 에어로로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K9 자주포를 수출하고 있거든요. top 1위는 한화 에어로죠. 왜냐면 K9을 수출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K9이 중국 자주포와 한번 전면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K방산은 이번 기회가 기회라고 보고 K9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 이유는 전쟁이 나면 어떡합니까? 무기 도입을 확대가 될 가능성이 남죠. 자주포를 확대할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럼 인도 분쟁이 K방산의 수혜고 대장은 한화 에어로고요. 그 다음으로 한화 시스템으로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한화 시스템이 K전차, K9 자주포 사격 통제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거든요. 개발은 완료됐고 K9이 많이 팔린다면 덩달아 사격 통제 시스템도 수출하는 거예요. 한화 시스템은 방산의 전장, 전자장비를 납품하고 있고 탄약 생산 시스템까지 확대하고 있답니다. 한화 시스템은 인도의 이런 전쟁 위기가 오면 당연히 수혜죠. 1등은 한화 에어로, 2등은 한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돈세영이 25년 한놈아 팬다 한화 시스템이 대박이 나고 있죠. 근데 여기도 또 인도 분쟁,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쟁 위기가 또 호재입니다. 남의 아픔에 돈을 버는 이런 운명도 뭐한데 내 재산이 중요하니까요. 한화시스템은 수출 비중이 증가하고 있고 한 번 더 level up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방산 수출에 있죠. 핵심은 방산 수출입니다. 신사업 선택과 집중, 수익성에 기여했고 글로벌 경쟁력 갖춘 레이더 위성 수출 확대가 되고 있고요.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분위기입니다. 천궁2의 다기능 레이더를 납품하고 있는데 양산 시작이 본격화될 것 같고요. 폴란드 K2 전차죠. 사격 통제 시스템이 수출이 본격화될 것 같고요. 오스탈 인수시 미 합정 신조 새로운 배 MRO 시장 보수하는 거죠. 확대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한화 시스템은 주식이 5만원 조만간 돌파할 것 같고, 저는 10만원이 6개월 안에 되느냐 1년 안에 되느냐 시간의 문제지, 결국에는 주식은 여기서 배로 넘게 상승을 예상합니다. 10만원 예상하고 있죠. 한화시스템은 수급이 외국인이 최근에 무섭게 매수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외국인 매수세는 없었는데 기관만 매수를 했죠. 하지만 최근에는 외국인이 무섭게 매수합니다. 불쌍한 개인들은 많이 올랐으니까 개인들은 집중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이길까요? 기관이 이길까요? 외국인이 이길까요? 수급을 지속적으로 봤는데 처음에는 개인이 매수했다가 어느 정도 수익이 100%가 넘으니까 개인은 팔고 있고 기관은 중간에 매집을 했죠. 외국인은 등한시 하다가 최근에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돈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인 매수는 강한 상승을 예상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10만원 돌파는 외국인 수급에 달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좋은 신호가 떴다. 원달러 환율은 매우 강세예요. 1,400원대가 무너졌죠. 1,399원. 원화가 한 달 만에 5.35% 급락을 한 거예요. 대만도 6.75인데 6.78 하락을 했는데 원화 강세가 맞습니다. 원화 강세 때 수혜주는 대한항공도 있지만 대한항공이 대표적이죠. 하지만 조선업 한화오션도 수혜예요. 그 이유는 수주를 받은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매출이 덩달아 올라갑니다. 그래서 조선업이 수혜인데 한화오션 지분을 갖고 있고 조선업에 투자한 한화시스템에 또 수혜가 예상됩니다. 한화시스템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한화시스템은 차트를 무시하셔야 돼요. 왜냐면 주간 차트, 월간 차트를 보면 너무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주식 공부를 조금 하고 주식을 한 사람이면 이 정도로 올랐으면 분명히 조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보면 매도할 마음이 자꾸 생겨요. 돈세영이 생각하기는 워낙에 대형 호재가 떴기 때문에 인도 분쟁도 수혜 아닙니까? 원화 강세도 수혜고요. 조선업 수혜는 대박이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면 자꾸 매도할 마음이 생기는데 무시하시고 10만원 뒤에 매도를 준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차트를 무시하시고 바닥에서 100% 이상 오른 거를 무시하시면서 단순하게 10만원대 매도를 준비한다. 편한 마음으로 시장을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 인도발 분쟁이 한화시스템엔 수혜가 분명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다음 주 또 열심히 달려봅시다. 화이팅! 돈세영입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